안녕하세요. 아이비스포츠 지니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사위 볼링에 사용되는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볼링의 교구의 구성은 볼링핀 그리고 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볼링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여섯 개만 보이지만 실제로는 열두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구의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무게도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공은 스펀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볼링 같은 수업은 스포츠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스포츠를 배우면서 규칙을 익혀가고 그리고 협응력, 인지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수업의 구성들로 만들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수업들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슝슝! 첫 번째는 볼링핀을 하나씩 나눠줄 수 있다면 하나씩 나눠주어 다양한 탐색놀이를 합니다. 탐색놀이를 하는 이유는 흥미유도, 집중력 향상, 교구의 특성 등을 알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는 대근육 활동을 해봅니다. 볼링 수업 같은 경우에는 대근력 활동이 적기 때문에 볼링핀을 활용하여 점프 또는 지그재그 달리기 등을 하여 대근력 발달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볼링핀을 세워두고 일정 거리에서 두 손으로 공을 굴려 쓰러뜨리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방법의 공 굴리기, 거리에 따른 공 굴리기 등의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을 굴려 볼링핀을 맞춰 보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주사위 볼링 교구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주사위 볼링을 통해서 아이들이 스포츠에 대해서 배우고 신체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살살. 어. 그렇지. 잘한다. 출발. 오! 우와! 잘했어. 우와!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몇 개 안 남았어.
제가 알려드린 네 가지 방법 이외에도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